먼저 보면, 야, 이거 극한의 기역, 니은, 디귿인데 이거는 나온다고 보면 돼요. 이번 주에. 알겠지? 이번 4월 시험에 나온다고 그냥 보면 돼. 자, 기역 먼저 보자. 자, limit x를 어디로 보내? 0으로 보내지. 그게 fx가 얼마래? 1이래. 그러면 f0은 1이다가 맞을까? 이 말이 맞아? 이 말이 틀린 이유를 설명해 볼게. 잘 봐봐. 얘는 잘 봐. 우리가 보통 착각하기 가장 쉬운 거 첫 번째. 야, limit x를 2로 보냈어. 오케이? 그러면 얘는 x제곱 플러스 4x. 야, 우리 이거 얼마라고 쓰지 다? x가 2로 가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서 4하고 8 되니까 답을 12라고 쓰지. 그치? 이게 극한을 쓸 때 이렇게 쓰는 거야. 근데 문제가 있어. 얘의 가장 큰 문제는 뭐게? 얘는 다항함수라서 연속함수인 거야. 알겠어? 이게 지금 다항함수라서 연속함수라 대입해도 말이 맞아. 하지만 얘 봐봐봐. 얘는 어때? fx가 연속이라는 말이 있어? 야, 그거 좀 꽂아줘. 꽂아, 꽂아. 조심, 감정 조심하고. 한 방에 가는 거야. 오케이. 야, 이게 지금 연속이라는 말이 있어? 연속이란 말 없지. 그치? 그러면 얘를 집어넣는다고 해서 f0이 1이 된다라는 건 어디서만이야? 다항함수, 즉 연속함수에서만이야. 이 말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근데 얘는 연속이란 말도 없는데 그 두 개가 같다라는 게, 즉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라는 게 말이 돼? 말 안 되지. 그래서 1번이 기역이 틀린 거예요. 알겠어? 이런 이유로 기역이 틀린 거야. 두 번째, 니은 볼게. 니은은 말 뜻을 잘 봐. <clears throat> 자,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이걸 1이라고 해서 표현하게 되면 얘 말을 잘 봐야 되는데 뭐냐면, 극한 봐. 극한. 얘가 이렇게 가는 게 성립한다라는 건 언제만이야? 극한, 즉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어떨 때만? 같을 때만이지. 맞아? 이렇게 나올 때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맞아? 맞지? 그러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은 값에 대해서만 저렇게 쓴다고 했으니까 여기 보면 얘가 무슨 뜻이야? limit x를 어디로 보내? 무한대로 보냈을 때 f 1 플러스 x분의 1이 1이라고 돼 있는데 잘 봐. 이거 어차피 어디로 가냐? x 무한대로 가지. 얘는 어디로 가겠어? 0으로 가겠지. 그럼 얘를 같이 쓰면 이거 1로 가는 우극한 아니야?
그럼 얘가 얼마라는 거야? 즉 이 얘기, 이 얘기 둘 중에 하나니까. 극한값 1 맞지? 이 말 이해돼? 좌극한 우극한에 의해서 저 말이 맞다 말이야. 됐지? 마지막으로 디귿 문제를 좀 봐야 되는데, 디귿 문제를 좀 보면, 디귿을 보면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자, fx가 gx 그리고 hx지. 여기까지 돼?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가는 거야. 그랬을 때 fx 얘가 0으로 간대. 얘도 어디로 가? hx도 0으로 가지. 그러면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는 상황이면 얘는 저절로 어디로 가야 되냐? 당연히 0으로 가야겠지. 이게 바로 샌드위치 정리 아니었어? 디귿도 맞는 얘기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답은 뭐야? 니은 디귿 4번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 말. 자, 완전 기본이지. 완전 기본이야. 어? 단원 통합도 돼 있지 않는 완전 기본 문제야. 다음, 이거는 기역, 니은, 디귿 여기 1번 문제는 좀 기본이었고, 실제로 내일 니네, 이번 주에 니네 시험에 나올 건 2번 유형 같은 경우가 제일 잘 나와. 봐봐봐. 2번 유형 봐봐. 2번 유형을 보면, 자, 기역을 보면 limit x가 어디로 간대? A로 갈 때 fx가, 또 limit x가 어디로 가? A로 갈 때 fx, gx가 둘 다 존재한대. 그랬을 때 limit x가 A로 갈 때 gx는 어디로 가냐 아니야? 야, 이게 뭐냐? 이게 바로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 이거 치환 문제 아닐까? 얘가 뭐야? 잘 봐. 얘도 존재하고 얘도 존재한다 그랬어. 그럼 얘가 어디로 가? 얘도 어떤 특정한 값으로 가고 얘도 특정한 어떤 값으로 갈 거야. 그러면 fx 곱하기 gx는 뭐야? hx라고 치환을 하는 거야. 그랬을 때 gx는 뭐가 돼? fx분의 그러면 hx가 될 거지. 다시 한 번 더. hx는 어디로 수렴해? 베타로 수렴해. 그럼 얘를 보면 다시 쓰면 얘가 fx분의 hx야. 됐어? 얘 어디로 가 그래서? 알파. 얘 베타지. 이건 특정한 값으로 수렴하는 거야? 아니에요. 알파 0 아니란 말 없었지. 문제 써있니? 따라서 얘는 모른다가 되는 거예요. 알겠어? 자, 다음. 자, 니은 볼게요. 니은을 보면 이번에는 누구하고 누구야?
자, 니은을 보면 자, x가 a로 갈 때 gx 아니야? 그지? 얘가 지금 뭐래? 존재한대. 얘도 뭐래? 존재한대지. 얘도 똑같이 설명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 얘를 뭐 하면 돼? hx로 치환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잘 봐. 얘도 존재하고 얘도 존재해. 그런데 우리가 찾는 건 fx야. 그러면 fx를 여기 gx분의 fx가 hx니까 gx 곱하기 hx로 써도 되지 않을까? 그럼 얘는 봐봐. 이거 특정한 값 알파로 가고 이 hx도 특정한 값 베타로 간다면 fx는 어디로 가는 거야? 알파 곱하기 베타 아니야? 이거는 뭐 분모가 0이고 자시고도 필요 없지. 맞아? 그래서 얘가 뭘로 간다고? 즉 존재하게 된다라는 거야. 됐어? 그러면 자, <clears throat> 니은 같은 경우까지 쉽고 디귿 보자. 디귿이 조금 어렵지. 디귿이 조금 어려워. 왜 어렵냐? 합성이기 때문에 좀 어려워. 자, 디귿 같은 경우는 그냥 반례로 보여줄게. 어떤 게 있는지를 바로 봐봐봐. 이런 게 지금 디귿의 반례인데 뭐냐? Fx 그림을 내 마음대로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게 y는 fx 그림이야. 그리고 gx 그림을 이렇게 생각해볼게. 됐어? 이게 바로 그 반례지. 무슨 얘기냐면 봐봐봐. 누가 존재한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를 잘 봐. 자, gx가 x가 a로 가는 거에 따라서 우극한이냐 좌극한이냐에 따라서 이 gx는 어디로 가고 있어? 이 gx 자체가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지만 합성함수의 극한은 좌극한 우극한을 두 번 따라줘야 돼. 이 상황에서 gx가 0으로 가지만 0보다 큰 쪽에서 0으로 가는 거야.
이거는 0보다 작은 쪽에서 0으로 가는 거고. 이렇게. 그랬을 때 여기다가 또 f를 넣는다고 쳐봐. 그러면 어떻게 돼 얘는? 이럴 때 fgx는 얼마가 나오냐면 0이 나오고 이럴 때는 얼마가 나와? 여기 마이너스 1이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예요. 다르죠? 그게 디귿이에요. 오케이? 자, 극한 이거 꼭 내일 이번 시험에 나올, 그러니까 기역 니은 디귿 나올 테니까 꼭 봐도. 지금 또 다른 준 하나 더 극한 있지. 이건 도형 문제인데, 야, 이 두 개가 나온다는 게 아니고 이 두 개도 풀 수 있으면 풀 수 있다야. 이거 뒤에 해설지 다 있으니까 뒤에 거 극한 두 번째 거 풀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 모의고사를 좀 볼게. 오늘 모의고사 된 거는 다 점수 좀 다 써봐. 보자. 점수 써봐. 지금 점수 써. 몰랐어.
안 보여.
자, 이 정도가 되셨군요. 다들. 알겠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래도 한번 질문을 좀 받아보자. 오케이? 지금 너무나 앞에 쪽은, 자, 잠깐만 볼게. 좀 문제 유즘. 앞에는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할게. 7, 8번. 알겠지? 그 나머지 페이지부터는 조금씩 질문을 받아가면서 풀어보자. 알겠지? 7, 8번 좀 풀어볼게. 7번, 8번은 뭐를 좀 설명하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봐줘. 7번 먼저 볼게, 얘들아. 7번은 당연히 뭐 찾아야 되냐? 야, SN이 주어져 있으면 SN이 2n승 플러스 n-1이야. 됐어?
어? 야, 그러면 이 SN을 가지고 AN을 찾을 건데, 자, 당연히 그러면 얘를 써야겠다는 생각을 할 거야. SN-SN-1. 그치? 이거를 쓰면 뭐가 나오냐면 AN이 나오게 되는데, 그 AN이 나오게 되는 상황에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자, 너 자꾸 그러면 구급차 부른다. 정신병원 실려가게. 자, 얘 보면 n은 얼마부터 하게? 반드시 n은 이거 꼭 써야 돼. 그래서 A1을, 야, 저 새끼 진짜 정신병원 맞네. 저 정신병자 맞아 저거. 손대 이 새끼야. 야, 한 번만 더 사이버짓 하면 뒤질 줄 알아 진짜. 자, 이거는 A1을 따로 구해야 돼. 너 대답해. 이거 왜 n은 2부터야? 왜 n은 2부터야? 거봐, 거기 정신병 부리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자, 이거 왜 그러냐면 봐, 이거. n이 2부터 인 이유는 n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얘가 뭐가 나와? S0이 나오지. 맞아? 야, 수열에서 0번째가 어딨어? 그치? 이래서 n은 2부터예요. 야, 이제 화날라 그래. 좀만 더 있으면. 스톱. 너 잠깐 나와봐.